안녕하세요. 복숭이 하루의 선아와
도움이에요.
오늘은 복숭이가 하루만 더 버티면 이제 감기가 더 낫는다 하네요. 완전 다행이에요. 이제, 이제 밥만 이제 먹여주면 되네요. 아직 고열은 나지만 하루만 있으면 그래도 된다니까 진짜 다행이네요. 그치? 그쵸?
네.
아까 병원에서 들었죠?
네.
자, 오늘 그래서 한번 어, 복숭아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복숭이 여기다 두고, 얘도 복숭아죽 좋아해요?
네.
아, 그러면 같이 복숭아죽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복숭, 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말고 애들이, 애들이 또 복숭아하면, 아니, 애들이 또 복숭아죽 할 때 이런 것 좀,
네. 다른 거 있어요? 이거 딸기 맛도 한 개만 넣어도 되나요?
잠깐만. 자, 딸기랑, 딸기만 넣어주세요.
응.
지금 칩이 부족해서 칩 좀 갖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에 넣어줄게요.
네, 물은 제가, 아, 언니가 넣고 섞을, 섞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
네, 한 스푼만 넣을게요. 어.
됐어! 자, 이제 제가 섞어주겠습니다. 아, 물 더 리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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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네, 물 조금 더.
음,
네.
됐어요. 저는 뭔가 만드는 게 재밌어요. 먹이는 것보다. 애들이 배고프다고 기다리고 있지만 넣어서. 자, 빨간, 오늘은 복숭아 and 딸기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물, 다, 물을 많이 필요해요. 지금 점점 다홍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색깔 진짜 예쁘죠?
네.
예쁘다.
안 보이시겠지만. 자, 밥 베이스. 자, 이렇게 밥 베이스. 밥 베이스도 넣어봤어요. 자, 제가 물에 적시만 주고 우리 도우미님, 도움, 도우미가 이거 섞어주세요.
네. 네.
물 부족 이슈로 물도 여기 위에서 이렇게 좀 추가해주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플레이콘 말고요. 아, 칩들 말고.
제가 잠깐 꺼냈어가지고.
아, 그럼 넣으세요.
음. 이게 저희가 그 딸기 맛이 별로 안 나가지고.
자, 섞는 중.
섞는 중.
도우미님은 아직 손이 느려서 좀 네, 휴지를 좀 뽀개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지금 밥, 밥들, 밥 베이스가 모자라서 밥 베이스를 좀, 밥, 밥 베이스를 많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많, 음, 이걸 좀 퍼지게 해야 되는데.
밥 베이스 더, 더 리필해줄까요?
어, 이거 좀 나누는 것 좀 해주세요. 제가 잘 안 돼가지고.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섞어서 밥 베이스 추가요.
이제 고, 이제 복숭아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밥 베이스 추가.
네. 많이 넣어야 돼요?
아니요, 조금이요. 네, 네, 그 정도 넣어주세요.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해서 넣어줄게요. 물 조금 더 넣을까요?
아니요? 응? 앉아. 앉으세요.
와, 진짜 밥 죽, 죽 같은데요? 근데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 정도 진짜 좋은 거예요.
아,
좀 밥을 이렇게 막 이렇게 부수듯이 으깨주면 더 잘 부서져서 진짜 좋은 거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아까, 아, 아까 그 잘못, 잘못 들은 걸로 봐주세요. 쟨 진짜 죄송합니다.
음, 자, 이렇게 밥이 조금 으깨졌어요.
음료수도 만들어 볼까요?
음료수는 좀 아닌 걸로 합시다.
한 개만 만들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왜요?
약을 만들 거예요.
아, 약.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 약 어떤 거 하면 돼요?
약은 파란색으로 만들어주시면 하나
파란색. 몇 개요? 음, 하나 또.
없어요.
하나만 여기, 아, 여기다가 제가 해볼게요.
자,
이거를 납작하게.
이렇게 복숭아죽이 이렇게 진짜 핫핑크, 핫핑크, 핫핑크로 만들어진.
어, 이 쓴 약을 넣어야 해요. 요, 요, 요.
아, 이거 진짜 써요. 복숭이가, 대, 복숭이가 좋아하는 블루베리 맛이지만 그래도 쓰대요.
이게 이십만큼만 이 정도예요.
물도 친구들 내일 무슨 날이 안 좋은 날일 수도 있고 좋은 날일 수도 있대요.
우와, 탄탄처럼 기쁘다. 제발 내일 기쁜 날이 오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애들이 먹기 좋게 이렇게 막
우와, 진짜 잘 만들었어요.
다듬어 줄게요.
이 통은 새로 샀나요?
아니요, 이 통은 원래 있었습니다. 다이소에 팔면, 다이소에 팔아요.
아,
근데 좀 안 보여요.
잠시만요. 저 물 좀 마실게요.
와, 여기 국물이 진짜 아주 예쁘네요. 벚꽃, 벚꽃 그 자체. 자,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애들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은 진짜 쓴 건데 어떡해.
복숭이한테는 불딸 주스라고 하겠습니다. 자, 복숭이 자고 있어서 못 들었어요. 자, 자, 복숭이랑 곰곰이 등장! 아니, 소화제 넣었어? 아니, 소화제 안 넣었어요?
네.
아, 그러면 소화제 넣고 오겠습니다. 자, 소화제도 넣고 약도 탔고 이런 것도 더 비벼줬습니다.
자, 이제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이 먼저.
복숭이를 먹다가 토할 수도 있어서 약부터 먹여줄게요. 약은 한 번 더 흔들어서 먹어야, 먹어야 해요. 청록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쓰대요. 자, 먹여줄게요. 자, 이거 너무 쓰대요. 그래도 먹긴 먹어야 해. 이야! 아, 지금 뱉어가지고, 먹다 흘려가지고. 어떡해요. <laughs> 자, 복숭이 그래도 친, 네.
제가 먹여봐도 돼요.
자, 여기 소화제 때문에 여기 조금만 넣을게요. 자, 소화제 한 방울, 한 방울 정도 넣었습니다. 색깔은 안, 변, 안 변해요. 넣어주세요. 됐어! 너무 많이 넣었네.
아예 섞여서 먹으면 어때요? 그러면 쓴맛도 덜하고 그러지 않아요?
네, 이렇게 섞여서 먹어야 돼요.
그러면 곰곰이는 어떡해요?
아, 곰곰이는 소화제 아, 안 아플 때 소화제도 많이 먹어야 아프지 않아요.
아, 제가 있잖아요. 이 곰곰이 언니가 제 집에 있거든요.
아, 네.
지금 제 집에서 뭐 하고 있어가지고 안 왔거든요. 그래서 그 다른 아무튼 다음번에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아, 그래도 오늘은 복숭이가 토를 많이 한다는 신호를 받아서 소화제를 조금 넣어줬어요. 자, 이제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자,
곰곰이도 먹여주세요. 곰곰이부터. 얘 또 토하면 안 되니까. 자, 곰곰이 먹여주세요.
곰곰이 맛있대요?
네.
자, 이제 복숭이도. 복숭이는 약을 없는, 약이 좀 많은 부분을 먹어야 돼가지고. 자, 먹여줄게요. 복숭이도 맛있네요. 다행히 소화제를 넣어서 토를 안 하나 봐요. 뭔가 좀 우우거린다 그래가지고 소화제를 조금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색이 이상해질 수도 있어요.
오, 색 진짜 뭔가 약간.
좀 색이 좀 이상해질 수도 있어요. 보라색, 파란색 이런 경우. 이렇게 소화제를 좀 많이 넣어야지 복숭이가 덜 아프거든요.
내일 정말 좋은 일이 생기면 좋겠다.
음. 자, 이제 먹이, 자, 이제 먹을게요. 곰곰이 먹여주세요. 복숭이는 자기가 아파서 너무 속상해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내일 되면 이제 괜찮아질 거니까.
자, 여기.
자, 잠깐 하이라이트가 나왔습니다.
정말 맛있다네.
자, 이제 곰곰, 아니, 이제 복숭이도. 복숭이도 다행히 토는 안 해서 다행이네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내일 복숭이 다 낳고 오겠습니다.